자, 다음에 세 실근. 근이라는 것은 함수로 생각을 해서 근의 개수를 생각하는 거죠. y는 k라는 가로줄, 그 다음에 그래프 개형. 그래프 개형을 알아야 된다는 뜻인 거니까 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했을 때 에프프라임 x는 팔 엑스 빼기 x제곱분의 일이 되죠. 그래서 x제곱분의 팔 엑스의 세제곱 빼기 일이죠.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잖아. 제곱이니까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. 그래서 부호에는 큰 영향을 안 준다고 생각하면 되겠고, 이 엑스 빼기 일에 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 꼴, 이만 판별식은 영이니까 필요 없고, 아, 영보다 작기 때문에 필요 없고, 얘만 이분의 일일 때 됐죠? 그러면은 또 저 그래프 개형을 조금 파악할 줄 알아야 되는데, 지금 x라는 것이 이분의 일일 때 극과 극 여기 올라가면서 이분의 일이니까 극소를 가지게 된단 말이야. 그죠? 그러면 x, 사 엑스 제곱이라는 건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고, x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그죠? 그 두 개를 더했대. 그러면 겁나 위에서 출발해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. 겁나 위에서 이걸 더한다라는 뜻은 여기서 이 녀석의 차이를 생각하자. 빼자. 그러면 이렇게 생각이 더 좋나? 사 엑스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x분의 일. 그러면 다시 이 그래프가 있잖아. 요거랑 이거랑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생긴 거잖아. 이 둘의 차이를 함수값으로 가져가겠다. 그러면 이 파란 거에서 빨간 거 빼야 돼요. 무한대에서 여기 교점이 생기고 영이 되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지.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출발해가지고 차이가 좀 줄었다가 결국 또, 아니, 마이너스 무한대래. 플러스 무한대에서 출발해가지고 차이가 좀 줄어, 어딘가에서 줄었다가 또 막 벌어집니다. 맞죠? 그 차이가 줄었을 때 이 극소에 해당되는 지점이 이분의 일이다라고 알려줬다. 그래서 차이가 겁나 크다가 점점 점점 줄어가지고 영 찍고 계속 음수로서 절대값이 커지는 거죠. 그래서 전체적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먹었다는 뜻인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이해됩니까?
파란 거에서 빨간 걸 빼잖아. 마이 플러스 무한대에서 계속 작아지죠? 영 찍고 계속 작아진다. 파란 거에서 빨간 거 빼니까 음수로서 길이가 길어진다는 건 계속 작아진다 이 말 아니야. 계속 감소한다고요. 근데 교점이 있으니까 영을 찍겠지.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됐어. 양수 영역을 파란 거에서 빨간 거 뺄 거야. 무한대 차이 나잖아. 계속 차이가 줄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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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. 근데 이분의 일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극소가 찍을 것이고 계속 차이가 또 벌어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될 거라고. 집중 안 하나?
아니, 하고 있어.
거짓말하고 있네. 이 얼굴 보면 설명한다 그런 거. <laughs> 자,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지금 세 식을 가지고 싶다 그랬잖아. 요래 줄 거면 세 개다 이 말 아니야. 그럼 얘보다는 더 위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. 따라서 이분의 일을 넣어봐. 일 더하기 이가 되니까 아, 삼보다 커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럼 정수 K는 사가 제일 작습니다.